예, 11월 23일 송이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이 송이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야, 따 좋다. 와, 오늘도 뭐 상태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야, 이게 요 온폭 꺼진 쪽에 이렇게 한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아직까지 뭐 갓도 그렇게 많이 안 피고 상태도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야, 딱 오늘은 뭐 이 하나 딸 수 있겠나 그리 생각했는데, 야, 그래도 실망은 안 시키고 또 오늘도 하나 보여줍니다. 야, 또 영상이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. 야, 이 한번 보십시오. 상태 한번 보십시오. 이 갓도 이제 막 그하고, 예. 와, 따 좋다. 요 구독 좋아요 이따 한번 눌러주십시오. 야, 이 너송이가 보니까 한 개씩 한 개씩 올라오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오늘 또 제가 또 구강자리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게 다 송입니다. 지금 다 말라서 그 한데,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요 하나, 둘, 야, 딱 이 앞번 주 왔을 때 봤으면은 이 다 딸 수 있었는데, 예, 요것도 송인 것 같습니다. 예, 셋. 아, 딱 아쉽다, 아쉬워 진짜. 요 네, 요것도 다 송입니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요것도 송이 두 개, 다섯, 여섯. 야, 여기에서, 요 또 있네. 예, 일곱. 야, 딱 아쉽다, 아쉬워. 여덟. 아, 딱 마지막 멘트 하고, 야, 내려오는 길에 우리 거진 뭐 다 내려왔습니다 지금. 그런데 또 이렇게, 아, 상태는 안 좋지만도 8개의 송이를 또 발견했습니다. 다음에는 요 자리도 아무도 모르는 자리니까 제 구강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TV입니다. 예, 오늘은 10월 23일 토요일입니다. 예, 오늘도 역시 혼자서, 예, 정말 오늘은 뭐 운동한다 생각하고 산에 왔습니다.
오늘도 나지막한 산에 운동 겸 뭐 또 이제는 뭐 송이버섯이 아마 없겠지만 혹시나 있을런지 보고 굽더더기나 뭐 그런 것도 있으면은 조금 채취도 하고, 예, 그렇게 하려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아, 오늘은 정말 사람들이 좀 덜 다녔다 싶은 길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예, 여기도 뭐 지대가 낮아 나니까, 예, 주위에 차 지나가는 소리, 예, 다 들립니다. 일단 최대한 사람들 발길이 조금 덜 다닌 곳으로, 예, 오늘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쪽에도 분위기는 좋은데, 예, 이 남향을 보다 보니까 조금 많이 말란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. 혹시나 또 뭐 버섯이라 운 좋게 보이면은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제가 산 올라온 지, 예, 지금 10분도 안 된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 멘트를 하고, 예, 버섯이 나오면 영상을 켜겠다고 하고, 예, 한 10발짝 정도 왔나? 예, 이 송이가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뭐 허옇게 요 표시가 납니다. 예, 평상시에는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이게 송이라 해도 표가 안 나는데 지금 송이가 어느 정도 이 노균화가 되면서 이렇게 포자가 이렇게 번집니다. 야, 제가 볼 때는 이 100% 저는 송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시고, 자, 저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오늘도 뭐 이렇게 만약에 이 송이라 하면은 정말 대박입니다. 깜빡 속았네. 완전 딱 송이처럼 보였었는데, 야, 송이가 아닙니다. 아, 100% 송이라 생각했었는데, 아, 다 아쉽네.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, 이상하게 오늘 잘 보인다 또 그렇게 생각, 운이 좋다고 그리 생각했었는데, 아이고, 아니었습니다. 깡입니다, 깡. 이게 뭐 이것도 뭐 송이버섯과, 예, 버섯인 줄 알고 있습니다. 이 대도 다 상당히 단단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이것도 뭐 먹어보신 분이 식감도 괜찮고 괜찮다고 말을 하시는데 아직 저는 먹어보질 않았습니다. 아, 요 밑에도 여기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같은 버섯입니다. 예, 같은 버섯. 아, 좋았는데 멘트 열심히 해가지고 또 딱 하나 만들어 놔도만 아니네. 또 주위로 한번 둘러보고 또 주위 없으면은 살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아이고 이제 보니까 굽더더기도 이제 이삭 죽긴 것 같습니다. 이리 보면은 이리 낮게 한 개씩 지금 약 3개 지금 따놨는데 전에처럼 이렇게 줄지어 나 있는 건 없습니다. 전에 보니까 따고 뒤에 올라온 것들이 예, 한 개씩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이제 보니까 굽떡떡도 낱개씩 한 개씩 나오고, 그래서 또 밭이 좋은 쪽으로 왔는데 안 보였습니다. 그래서 약간 이 골진 쪽으로 제가 돌아봤습니다. 요 지금 보시면은 약간 골이 이렇게 제가 있습니다. 야, 여기서 드디어 내가 오늘도 예, 11월 23일 송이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이 송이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야, 딱 좋다. 와, 오늘도 뭐 상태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야, 이게 요 온폭 꺼진 쪽에 예, 이렇게 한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아직까지 뭐 갓도 그렇게 많이 안 피고 상태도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야, 딱 오늘은 뭐 이 하나 딸 수 있겠나 그리 생각했는데, 야, 그래도 실망은 안 시키고 또 오늘도 하나 보여줍니다. 야, 또 영상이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. 야, 이 한번 보십시오. 상태 한번 보십시오. 이 갓도 이제 막 그하고, 예, 와, 딱 좋다. 요 구독 좋아요 이따 한번 눌러주십시오. 야, 이 너송이가 보니까 한 개씩 한 개씩 올라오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
아따, 또 향을 한번 맡아 보겠습니다. 야, 따 소량이 좋습니다. 야, 오늘 뭐 굽더더기 한 3개 정도만 따서 내려가야 되나 그렇게 생각했는데, 예, 그래도 이렇게 또 송이를 한번 봅니다. 야, 이 진짜 이 잘하면 12월 달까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, 송이가. 야, 요게서 설마 나왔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, 아, 또 이런 쪽으로 또 조금 오늘 한번 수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또 정말 좋습니다. 예, 아이고, 또 수색한 중에 이 보시면 낙엽이 두 개가 불룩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엔 굽더더기 같습니다. 예, 또 요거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아, 예, 굽더더기 맞습니다. 보자, 3개, 4개. 예, 그리고 굽더더기가 이렇게 줄로 좀 나 있어야 되는데, 요 한 자리에서 5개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른 데는 안 보이는 것 같고, 아, 5, 6개. 또 한 자리에서 굽더더기 6개 일단 채취해 보겠습니다. 하나, 아, 위에 저기도 굽더더기인 것 같은데, 제가 일단 요거부터 채취하고 자꾸 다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6개 하고, 또 여기도 불룩하게 나와 있는 게 굽더더기 같습니다. 예, 오, 또 씨알 좋다. 사이즈 좋습니다. 대물, 하나 더 있네. 예. 대물 굽더더기. 야, 좋다. 깨진 거. 야, 그래도 한 자리에서, 예, 그래도 굽더더기 이만큼 또 채취했습니다. 아따, 오늘도 뭐 역시 산에 오면은 좋습니다. 뭐 이런 것도 봐서도 좋고 운동해서도 좋고 좋습니다. 또 당고 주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지금 또 하산해서 혹시 또 제가 올해, 예, 송이 구강자리 몇 개 본대가 있습니다. 아, 다 걸어오면서 숨이 차니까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예, 구강자리 몇 개 봤는데 혹시 그쪽에 또 뭐 다른 버섯이 혹시 올라와 있는지 한번 오늘 둘러보러 왔습니다. 예, 있으면은 완전 또 뭐 초대박이고, 없으면은 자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일단 구강자리 본대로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나무들. 예, 아이고, 또 새로운 구강자리 돌아보면서 이렇게 굽더더기가 또 몇 개 또 눈에 보여줍니다. 요. 자, 또 이렇게 굽더더기 4개 획득했습니다. 상태도 뭐 상당히 좋습니다. 또 이거 담고 열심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이제 오후 3시가 어느덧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그래도 송이 하나 보고, 예, 그리고 굽더더기, 예, 조금 땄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개능이, 예, 몇 개 또 따서 말려 보려고, 예, 채취했습니다. 예, 아, 오늘도 뭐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. 되게 덥습니다 오늘. 기온은 그렇게 많이 덥진 않은데, 예, 그래도 산을 좀 걸으니까 덥습니다. 아, 예, 오늘 또 제가 또 구강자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게 다 송입니다. 지금 다 말라서 그 한데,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요 하나, 둘, 야, 딱 이 앞번 주 왔을 때 봤으면은 이 다 딸 수 있었는데, 예, 요것도 송인 것 같습니다. 예, 셋. 아, 딱 아쉽다, 아쉬워, 진짜. 요 네, 요것도 다 송입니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요것도 송이 두 개, 다섯, 여섯, 야, 여기에서 이거 또 있네. 예, 일곱. 야, 여기에서 제가 요 송이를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 그냥 말란 거는 이게 가져가서 뭐 물 끓이 먹거나 먹을 수는 있겠는데 나머지는 좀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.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. 야, 이렇게 또 한 자리에서 이렇게 7개가 나 있었습니다. 아, 요거 보시면 요것도 송이 맞습니다. 예. 아, 딱 아쉽다, 아쉬워. 여덟. 아, 딱 마지막 멘트 하고, 야, 내려오는 길에 거진 뭐 다 내려왔습니다 지금. 그런데 또 이렇게, 아, 상태는 안 좋지만도 8개의 송이를 또 발견했습니다. 다음에는 요 자리도 아무도 모르는 자리니까 제 구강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와, 요 주위에 또 혹시나 괜찮은 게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조금 일주일만 빨리 왔어도 이 다 되는 건데 좀 아쉽습니다. 예, 아이고, 찾는 중에 여기 또 한 개 숨어 있습니다. 야, 또 오늘 이 정상적으로 이 컸으면은 9개. 야, 완전 대박 나는 건데. 아쉽습니다. 야, 요 위치를 어떻게 표시를 해놔야 되는지. 예. 일단 송이는 오늘 한 10개 정도는 구경했습니다. 예. 아따, 오늘도 막 어찌됐든 구강자를 하나 안아서 뭐 좋기는 좋습니다. 좀 아쉬움이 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오늘 나름 괜찮은 산행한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, 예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